자, 시작! 우리는 일단 경주에 갔어요.
으로 하겠습니다.
배가 고프니 가자마자 싸워주고요.
아, 너 필름값 내줄 거야? 아, 이거 내 가져왔지. 아, 너 가져오지 그랬어. 이거 손에 안 걸린 거 아니야.
다 싸웠으니 밥도 먹고 카페도 갑니다. 그 다음은 경주하면 떠오르는 곳, 네, 바로 최재민입니다. 이제 유명한 곳을 봤으니 사진을 찍어야겠죠? 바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사진도 찍었겠다. 다 건졌으니 숙소로 바로 갑니다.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거든요. 이유는 바로 경주하면 최재... 아, 아니 야경? 야경하면 둥궁. 아, 아니 궁동. 아, 어? 자, 천천히. 동궁과 월지. 아, 무튼 가서 구경 실컷 하고 사진도 실컷 찍고 나옵니다. 숙소 근처에 마침 중앙시장이 있더라고요. 가서 야식거리를 털어줍니다. 전 닭강정을 제일 추천해요. 진짜 맛있어요. 다 먹었으니 이젠 잡니다.
네, 이틀 자고요. 원래는 아홉 시 반에 나가는 게 계획이었는데 열 시 팔 분이에요. <laughs> 삼십 분 delay가 됐고 어제 이제 술을 좀 마셨으니 해장을 하러 국밥집으로 가시죠. Let's go. 와, 미친 거 아니야? 각도가 저래. 야, 미친 거 아니야? 어땠어? <laughs> 아, 재밌다. 지금 몇 시야?
두 시.
너 애플워치. 내가 시간 봐줄까?
아, 놓고 왔다.
내가 시간 봐줄게.
애플워치 놓고 왔다고?
내가 시간 봐줄게.
아, 놓고 왔다고!
아이, 시간.
아, 나이스.
하지만 잘 놀고 있는 저희에게 반갑지 않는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결국 비가 와버리네요. 아, 으악! 야! 비 존나 많이 와. 안녕하세요. 사줄게, 앞으로 와. 아, 이게 뭔 난리야.
아, 감자 던지는 거 아니지.
살포시. 아니, 망했어, 망했어. 에이, 씨발, 나도 안 해. 나 그건 찬성.
그냥 혼자. 너가 먹고 싶은 거 골라. 내가 살짝 골라.
어. 꺼내기 귀찮아.
이거 안 시원하면 그렇다. 뭐야? 안 시원하면 그렇다며.
추워라. 시즈닝은 아니지?
맞는데?
그게 시즈닝이야?
많이 뿌리는 거 아니야? 이거
가자. 좀만 이따 올릴까?
불 좀 약하네? 근데 약한 건 아닌데? 살짝 기, 지름 지방 많아서. 근데 지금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특히 나 약간 낭만이 이런 데 오잖아? 좀 옆집들이랑 좀 같이 놀고 싶어. 다 같이 그냥 하하호호 하면서 가운데 캠프파이어 하면 안 되냐?
양양 가면 돼.
아, 거의 약간 너무 인싸들만 가는 데고.
뭐 인싸 되면 되지.
그러기엔 구독자가 너무 없어.
아, 이제 시작인데.
늘 항상 구독자가 고파.
아니 너 노력도 안 하면서 뭔 구독자예요. 저 일, 일주일에 영상 하나씩 올려? 아니잖아.
너 T야?
영상 나 F야.
F야?
어.
왜 이렇게 이성적이지?
아니 그냥 쌉소리 하고 있으니까.
<laughs> 움직이니까 좀 이제 슬슬 더워지네.
우리 안 춥네?
그러니까 움직이면 돼.
술 먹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스텝 보여주면 안 돼? 여기 마트 넓은데? 그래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헐 이제 바로 올리고. 아이 술이나 먹자. 뭐 취미냐 나랑 안 어울리게.
아. 응? 완전 새우 냄새 난다.
새우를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좀 전까지 그거 연습하고 있었어 계속.
어, 그래서 한 거야.
아, 한번, 아, 진짜 진지 빨고, 진지 빨고 한 번만. 진지 빨고 한 번만. 나 한다. 나 스팸을 석쇠에 굽는 거 처음이야. <laughs> 그니까 나도. 이거 맛있어 이게. 저기 있다. <laughs> 요, 요, 요 앞에 있다. 요 앞에.
어 <laughs> 맞아, 삼각대 세우는 거.
<laughs> 나, 나와? 나도 한번 해볼까? 아, 아.
어, 저 전기 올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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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 살 대봐. 아, 그거 말고, 씨발.
아, 극락이다.
살, 살 대.
아니, 오, 뭐야, 니 왜 전기통 아니야?
맞아, 나 말했잖아, 전기 타고.
뭐야, 뭐야, 니 왜 전기통해?
지금 일렉트로닉 때.
야, 너 감전사 당하는 거 아니야?
어디 갔다고?
그냥 해보고 싶었고요. 정리를 하고 가야 되는데 귀찮아요. 씻기도 귀찮고 치우기도 귀찮고. 자, 보면은 그냥 대충 다 치워놨어요. 자기 전에도 치웠고 일어나서 좀 대충 치웠고. 근데 어차피 온천 갈 거여가지고 안 씻어도 돼요.
뽀송 하이 좋노.